한화진 환경부 장관 노쇼, 본분을 망각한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박순애 교육부 장관의 줄행랑에 이어 한화진 환경부 장관이 예정된 현장 방문 일정을 취소해 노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화진 장관은 어제 낙동강 녹조 현-, 상황을 점검하기로, 점검하기로 하고선 돌연 일정을 취소하고 현장에 나타나지 않아 휴일에도 업무 보고를 준비했던 관계자들을 아연실색해 했습니다. 혹여 한화진 장관의 노쇼가 환경단체와의 불편한 만남을 피하기 위한 것이라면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엠비정부 사대강 사업으로 지금 낙동강에는 녹조 독성 물질이 고여있고 강바닥 흙은 썩어가고 있습니다. 정수장에서는 녹조 독성 가득한 물이 시민들이 먹는 수돗물 취수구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녹조 독성 마이크로시스틴은 독성이 청산가리의 백 배 이상이며 간질환, 생식계 질환을 일으키고 국제적으로 발암물질로 인정되고 있는 위험한 물질입니다. 환경부는 문재인 정부 사대강 재자연화를 지우고 다시 강을 죽이는 사대강 사업으로 회귀하려 합니다. 환경부가 진행한 보개방 경제성 평가 연구 결과를 근거 없이 스스로 폄훼하고 엠비 측근이 청구한 감사원의 사대강 감사 결과를 기다리며 녹조 독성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환경 현장을 외면한 장관은 환경을 책임질 자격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장관들의 잇따른 줄행랑과 노쇼는 부적격 인사들을 임명한 윤석열 대통령 인사 참사의 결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실과 내각의 전면적 인적 쇄신으로 인사 참사에 대해 결자 해지하길 바랍니다.